예결위에서 단독 강행 통과하고선 그 돈 없다고 일 못하냐라는 식의 발언은 참 무책임합니다. 민주당 단독으로 예산을 삭감할 거면 애초에 예산 논의를 위한 특위는 왜 필요하고 그간 진행해온 예결위 논의는 보여주기식 요식행위였던 것입니까? 민주당의 목적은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훤하게 보입니다. 첫 번째는 이재명표 예산 증액을 위한 협박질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보복성 감액으로 정부 발목잡기 그 이상 이하도 아닙니다. 북한이 위기의식이 고조될 때마다 쓰는 얄팍한 수법이 미사일이든 오물풍선이든 가전 도발을 감행하는 것입니다. 지금 민주당이 딱 그렇습니다. 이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대한 높아진 위기의식 속에서 예산을 틀어쥐고선 국민을 볼모로 할 수 있는 모든 도발을 퍼붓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님들, 누군가를 위한 보복성으로 그리고 당대표 한 사람 살리라고 국민께서 표를 주신 것은 아닙니다. 정신 차리십시오.